나는 그 구십팔 년도, 그치? 유에스 여자 오픈. 어.
와, 오래됐다.
그때, 그치.
그죠, 그죠.
근데 난 그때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나거든. 그때는 막 지금은 온 국민이 골프를 엄청 많이 치잖아. 근데 그때는 그래도 골프 하는 사람만 했을 때야.
네. 맞죠?
근데 이제 막 내 주변에서 난리가 난 거야. 그게 얼마나 큰 일인데 난리가 났었던 게 기억이 나거든.
큰 일.
그리고 왜 그때 막 딱 그 삭스 벗으면 여기 하얘가지고 그러면 꼭 이제 그 양인 언니 노래 나오잖아.
맞아.
그때도 애기였었네. 그 생각해보면.
스물, 한국 나이 스무 살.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이십 대였어 그때?
한국 나이로 스물한 살이구나. 미국 만으로 스무 살이었어.
어. 애기 때야, 애기 때.
왜?
애기지, 애기.
누나 완전 베이비였네.
완전, 응.
그때 진짜 너무너무 기뻤을 거 아니야, 완전히.
내가 꼭 우승하고 싶었던 대회 중에 하나가 그 유에스 오픈이었어요.
응, 응, 응.
근데 그게 처음으로 가장 먼저 내가 욕심을 내보고 싶었었던 대회 중에 하나가 그 대회였단 말이에요.
어.
근데 그 대회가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골프장 자체 너무 어려워갖고 환경도 그렇고 막 되게 어려웠었다가 그 연장을 하게 됐는데 또 하필 연장이 보통은 한 홀에서 두 홀, 두 홀에 세, 세 홀이면 끝나, 거의 한 홀에서 끝나는 건데 그 대회만큼은 십팔 홀을 동안 연장을 해야 되는 거야.
어.
그랬는데 십팔 홀에서 끝나지도 않았고 보신 것처럼 연못에 빠졌잖아요.
연못, 어.
응.
어, 그러니까 그 연못으로 떨어졌을 때 그거 성공할 거라고 생각했나?
떨어질 때.
아니죠. 왜냐면 선수들도 다 그 레전드 선수들도 들어오면서 그 클럽에다가 흰 수건 백 개 들고 들어올 정도로 어려웠으니까.
아, 그거는 그러니까 어.
근데 그 샷을 선택을 했고 아, 어, 우선 그 어려운 상황에 나와서 연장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고 이제 이십 홀 이제 연장 이제 마지막 홀이지 마카로 들어갈 때 성공할 줄은 알았어요.
어, 그 느낌이, 어, 느낌이, 어, 어.
느낌이 느낌이 들었어. 내가 이건 내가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근데 그런데 진짜 그게 들어갔던 거예요.
아, 어, 어.
그래서 우승이 끝난 거죠.
그러면 그런 날은 저녁을 뭘 먹나?
<laughs> 그러니까 기분 좋아서.
아니, 끝나고서 어, 기분 좋아서 뭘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먹나? 진짜 한식을 먹을까?
아 근데 아니에요.
아니면 뭘?
그때 당시는 뭐 한식이고 뭐든 거의
없었잖아요, 그거.
어,
없었기도 했고 인터뷰하고 들어가니까 거의 한 아홉 시쯤 됐단 말이야.
어,
어. 먹을 거 없지.
문을 다 닫아요.
어, 어,
미국은 일찍 갔잖아요, 다.
음.
어.
그래서 호텔에 있는 그냥 뭐 샌드위치나 약간 그런 것만 좀 먹었었던.
아, 아.
아.
이태리 음식은 샌드위치라고.
그치, 아니, 그래도 뭐, 어.
없으니까. 왜냐면 그 끝나서 시간이 안 돼서 별거 없었어.
아.
아니, 그때는 뭐 안 먹어도 배가 부르겠지만 일단 피곤하니까, 어.
너무 힘들었어요.
아.
저는 이- 이거 이제 다 먹고 나면 제가 원래 따로 또 먹는 게 있어요.
어. 어, 어.
어? 뭔데 누나?
어, 뭐요?
아니, 세리 씨가 원래 먹던 대로.
원래 먹던 대로 해주세요.
어, 어, 어. 우리 그러면 이거를 좀 치우고 먹을까?
탕.
어?
아니에요.
뭐가 들어온다.
우리 그때 먹을 때 이걸로 따지 않았니 누나?
어, 뭐야요?
이게
아, 습을 또 맨 끝에 먹는 거야?
네, 여기 원래 없는 메뉴에는 없는 거예요.
가운데서 갈게요.
어.
조심하세요.
건데 이거 먹으면 몸 진짜 약간 보양되는.
보신?
어, 그래요?
오, 약간 설렁탕 같다.
이게 뭐야?
맞아요.
어.
설렁탕과 약간 삼계탕 냄새도 나고.
아.
응.
야, 나 양탕은 처음
이게 양탕이야?
음.
먹어본다. 있다는 것도 몰랐다.
아, 없죠.
어, 어, 어,
없죠. 어디 어, 하나 없죠.
양탕은 처음 들어보네.
나도 원래 설렁탕 원래 그런 거 안, 곰탕 안 좋아해요. 너무
어,
아.
안 올라오더라고. 안 넘어가고.
어, 어,
어,
근데 아, 몸에 좋다고 한번 먹어보라는데 근데
드셔보시라고. 어.
어, 오,
너무 맛있는 거야. 몸 꼭 먹어요, 저는.
야.
기대되네.
음.
그 이건 진짜 단골만 주는 음식이네.
네.
메뉴에 없으니까.
찐.
어, 그치.
네, 메뉴에 있는 건 아니라 찐.
맞아.
내가 내가 너 파 많이 있는 거 좋아해요.
자, 자, 파 넣고, 예, 맞아요.
좋아요. 예.
고수 좋아한다 했죠, 너요?
어,
설렁탕 이런 거.
예!
넣어야지 원래 맛있거든.
그치, 그치.
빠글빠글 끓는다.
아, 설렁탕이야. 어, 어. 어, 이거는 완전히 그냥 설렁탕 곰탕 같아요. 예.
느끼, 느끼하지도 않구나.
그지?
약간 설렁탕 같은 건데.
약간 설렁탕 같은. 어.
아, 근데 또 술 먹고 다음 날도 해장될 것 같아.
술 들어가니까 묘하네.
먹으면서 먹으면서 해장되는 거네 다.
어. 설렁탕이야.
맛있지?
어, 어.
아, 부드러워.
뭔가
맞아.
질기지가 않네.
응.
느끼, 느끼하지도 않구나.
그지?
음!
되게 좋아요, 저.
음.
아니.
이거를 말 없이 그냥 끓여가지고 한 사람 대접하면 이거를 무슨 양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야.
어. 어. 생각을 안 할 거야.
어.
그리고 이 양고기의 특징은 너무 부드러워요. 어, 부드러워. 그치? 설렁탕, 어, 설렁탕 곰탕 같은 거?
담백해요. 맞아.
어.
응, 응, 응.
그 양고기 같지 않아 또.
응.
어, 어.
비린내가 안 나고.
이런 거는 딱 이렇게 손에 들고 소금 후추 찍어서 먹어도 맛있고
맞아요.
아, 어, 밥 한 그릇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양념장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여기다가 깍두기 딱 넣어 먹어.
그러니까 어, 김치나 어, 깍두기.
맞아. 총각김치. 어머!
어, 깍두기.
총각김치. 어머!
어. 이게 뭐예요?
어머!
아, 이게 전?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맛있는 거다.
응.
아, 옥수수.
옥수수전.
와.
와.
아니 근데 사실 보통 다른 집 가면 이게 납작하게 플랫한데 여기 어쩜 이렇게 무슨 누룽지 푼 것처럼.
그러니까.
응, 웍에다 해서.
오.
와. 어 뜨뜻해. 어우 뜨뜻해.
이거 막 튀겨서 뜨겁죠?
아니, 이거 영화관에서 팔았으면 좋겠다.
응. 와.
팝콘보다 천 배 더 맛있어.
맛있지?
오.
저는 그냥 디저트처럼 먹어갖고.
아, 뜯어서 먹어야 되나? 와, 옥수수 맛이 살아있어.
옥수수가 알알이 있는데
맞아.
진짜로.
달콤한 설탕 맛이에요. 음.
아, 진짜로요.
그래갖고 약간 녹말가루가 같이 있어.
응.
그래갖고
바삭하고.
누나 이거 할 때마다 저기 씨지로 프레임 좀 짜줘요.
바삭한데
혼자서 개인 방송하는 거 같으니까 그거 좀 짜달라고.
바삭바삭한 먹방.
갑자기 다른 세계관으로 들어가네.
바삭바삭한 찐득찐득.
그냥 우리한테 설명하면 되는데 왜 카메라 보고 해야 되지?
<laughs> 사람들 같아.
직업병.
이거 빼요.
보세요.
<laughs> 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먹으면 사실 또 관리도 하잖아요.
어, 해야지.
아니 피티 받으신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 근데
아, 정말.
어, 진짜 누나 요즘에?
굉장히 우리 피티 쌤이 굉장히 괴로워하는 빌런이시라고 들었어요.
피티쌤이 누나 싫어한다고?
나는 먹기 위해서 그냥 운동을 하는 거잖아.
어.
먹는 좋아하니까. 근데 보통 피티를 하면 그 트레이너 선생님들은 그래도 관리 차원에 그래도 뭐 변화에 대한 모습도 봐야 되고 하니까
뭐 먹었냐, 뭐 먹었냐. 어.
아.
어.
뭐 먹었냐 그러면 이제 그대로 모든 걸 다 보여주는 거야.
사실 이때가
오늘처럼 메뉴 이렇게 딱 깔아놓고 사진 찍어 딱 보내. 그러면
어.
어머 어머 어머.
환장하지. 운동하고 왔는데 갑자기 이거를 보면은.
실컷 운동해놓고 이거 왜 드시냐고.
단백질이면 단백질 있잖아, 치킨 있잖아, 치킨. 그러고. 뭐 여기 있잖아.
아, 틀린 말 아니잖아.
어.
치킨도 단백질이니까.
그런 식인 거야.
어.
싫어하지. 근데 뭐 어떡할 거야.
웃기다.
아니 또 나이 들면 하체 근력이 좋아야 된다며.
맞아요.
맞지.
그러니까 억지로 하는 거야.
중요해요.
어.
음.
잘 걸으려고. <laughs>
그리고 누나 정도 먹으면 좀 해야 돼 사실.
해. 나 그러니까 계단 걷기는 해. 계단 걷기. 응.
좋은 거 하는 거야 누나.
응. 근데 이제 계단 걷기 할 때 그냥 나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냥 아파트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한단 말이야.
아파트를 막 올라가다 하는 거지.
근데 거기는 사람들이 없어.
대부분 요즘에 계단을 안 다니지.
그래서 쓰러지면 발견이 어렵대.
응? 아파트 계단 어때?
자, 뭐야?
아파트 계단은 사람들이 어, 어.
아파트 계단, 아파트 계단이니까. 그러니까 누나가 왜 남들은 남들은 왜 우리 피트니스에서 천국의 계단 타잖아.
어떤 법을 몰라.
근데 너는 아파트 계단을 타다가 진짜 천국 갈까 봐.
음.
어.
<laughs>
그래서
난 그거 할 때 꼭 매니저한테 얘기하고.
<laughs> 아니
나 쓰러졌다.
아니 혹시 이제 오 분, 십 분마다 체크하라고.
계단 이제 탔다.
연락 없으면 뛰어와야지.
아, 저 누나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무섭네.
<laughs> 아.
나 누나 옆에서 전화해주면 되지.
음. 좋아, 그러면 어.
아우.
윙크하는 거 보니까 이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날 때가 된 것 같다.
맞아. 그러면 그러면 응.